가을이 깊어가고 있어요. 따끈한 밤죽으로 따뜻함을 전해보세요. 오늘 재료는 밤입니다. 통통한 밤으로 삼백 그램입니다. 까는 번거로움이 있으니 알이 굵은 걸로 선택하세요. 씻어서 찜기로 옮겨 담고 끓는 물에 이십 분간 찝니다. 끓고 나면 중불로 줄여서 찌세요. 다 쪄졌어요. 바로는 너무 뜨거우니 잠시 식히세요. 그리고는 칼로 껍질을 반쪽만 벗겨보세요. 그리고 숟가락으로 긁어냅니다. 어차피 곱게 갈을 밤이니까 부서져도 괜찮아요. 큰 것 세 개 정도는 부서지지 않게 벗기시고요. 남겨둔 밤 큰 것 세 개는 이렇게 도마에서 일 센티미터 크기의 정육면체로 썰어두세요. 씹히는 밤으로 넣어줄 겁니다. 껍질에서 분리한 밤은 블렌더에 모두 넣고 물 일 점 오 컵을 더해서 곱게 갈아야 합니다. 밤으로 죽을 쓸 때 쌀을 더해서 하기도 하는데요. 밤은 익으면서 탄수화물이 호화되어 걸쭉한 농도를 만들어주니까 짙은 밤의 맛을 낼 수 있도록 오늘은 굳이 넣지 않겠습니다. 곱게 갈아지면 손냄비에 쏟으세요. 블렌더에 남은 밤은 우유를 넣고 헹구어서 쏟으시고요. 사분의 삼 컵입니다. 고루 섞은 후에 사분의 일 컵의 우유를 더하세요. 이 양은 농도를 조절하는 겁니다. 마시는 죽으로 하고 싶으면 우유를 더 넣어도 됩니다. 그러면 밤 라떼가 되는 거지요.
여기에 소금 오분의 일 작은 술로 간을 맞추는 겁니다. 이제 서서히 저으며 끓여주세요. 불이 너무 세거나 저어주지 않으면 냄비 바닥에 눌어붙고 타기 때문에 맛을 버리게 됩니다. 주의하세요. 끓기 시작하면 꿀 한 큰술을 더해서 단맛을 맞춥니다. 이때도 밤의 단맛에 따라서 가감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썬밤을 넣어 섞어서 한 소끔 더 끓여줍니다. 이제 다 되었어요. 따끈할 때 죽그릇에 퍼담습니다. 밤은 계피의 맛과 아주 잘 어울리니 밤죽에 계피가루를 살짝 얹어서 마무리합니다. 시원하고 맛있게 익은 나박김치를 곁들여서 이렇게 차려봤어요. 맛을 볼게요. 먼저 나박김치 국물을 조금 떠먹은 후에 계피가루를 죽과 함께 고루 섞어서 한 숟가락 먹어봅니다. 밤의 달큰하고 구수한 맛, 계피의 향긋한 맛이 환상입니다. 가을의 맛이네요. 아가들의 이유식, 병후 회복기 환자, 아이들의 건강 간식 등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할 맛입니다. 쌀쌀해지는 이 가을에 풍성한 영양가를 가지고 있는 오늘의 밤죽으로 사랑을 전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